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날이 확 개었네요. 그래서 막, 어, 뭐, 뭐라 해야 되지? 햇볕이 짠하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언니랑 저기 모닝, 모닝 그 뭐지? <laughs> 모닝 그 나물 뜯으러 가려고 모닝 커피 대신 모닝 산책, 모닝 나물 뜯. 아, 아, 하나 빨리 가. 금동아 빨리 따라가. 아유, 우리 금동이가 더 신났네? 우리 금동이 얼른 가. 아이고, 밤까지 찔리지, 아가. 얼른 가. 어, 큰엄마 따라가. 아이고, 야, 굉장히 가물었는데. 야, 진짜 나이 먹을수록 햇살이 좋다. 그쵸, 여러분? 젊었을 때는 햇살 별로였는데 나이 먹을수록 햇살이 비쳐야지. 그 뭐지?
야, 이거, 이거, 이거 소리쟁이 뜯을까?
맞아.
응?
소리쟁이 엄청나네.
그러니까.
맘대로?
이거 뜯으면 다른 걸 못 뜯겠네?
그러니까 내 여기에 여기에 많더라고.
응.
저기가 그 뭐지?
보리뱅이?
응. 그거 겉절이 먹는데 보여?
응. 보금자리다. 어이구야.
야, 전어도 많다. 개쑥, 개쑥, 개쑥인지 제쑥인지. 어, 뭐 언니 거 봐봐. 그 씀바귀도 봐.
어떤 거?
많잖아.
어디?
저기 다 씀바귀잖아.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손. 야, 아이고. 손잡이가 뜯자.
와, <laughs> 씀바귀가 완전히
꽃이 필 정도라.
그러네. 아, 여기 어디라 이렇게 착착 앉으셨어, 저자가.
아니, 무조건 뜯어왔다.
응.
거기 그 아줌마도 막 뜯대.
그러니까.
응, 모닝 나오니까 흙만 털고. 어머, 쏙쏙 빠져.
그러니까 소프트 해가지고.
응. 응. 아유, 어떡하라고. 너 놀아줄 시간이 없어요, 지금. 모닝나물 뜯는 시간이에요.
네가 왜 더 신났어, 아가?
이거 더 신난다? 아, 엄마 마음을 금방 하네.
그러니까 그건 잘라. 응. 지친 게.
응. 응.
여기 뽀리뱅이. 바쁘잖아.
응.
이렇게 싹둑 잘라 그냥.
그래. 이거는? 왕꽃들빼기?
응.
응. 아고, 어, 저리 가.
여기 있다. 야, 여기 좀 봐. 야, 이거 언니, 이거 캐다오를 심을까?
그러자.
응. 야생족이야. 밥 좀 언니.
응. 응.
이거, 이거, 그, 근데 이거 삽으로 해야 되지 않아?
호미.
호미?
호미 여기 가자.
호미로도 충분해?
호미다가 호미 해가지고 저기다가.
집에다가 옮겨 심어, 좀. 깊이 파서.
아이고, 파지지도 않아.
어머, 그래?
응, 아이고.
삽을 가져왔어야 되나?
가자.
와, 뿌리가 장난 아닌데? 육, 칠 년 됐나봐. 그지? 야, 향기 봐.
야, 됐어, 됐어.
야, 이것도 고마래?
켰어.
응?
응. 이제 심어. 아이고. 어, 이거 뭐, 뭐 십 년근이야? 왜 이래?
그니까.
야, 우리 이거, 이거 소리쟁이 이거 엄청난데, 언니 이거?
어디, 소리쟁이?
이거.
그것도 뜯어?
이거 좀 뜯, 좀 뜯어야겠다. 이거 내가 비닐 가져왔거든? 비닐에다가, 응.
응.
그 뿌리 버렸니?
아니?
응, 버리지 마. 장난 아닌데? 이게 조금 이만큼이나 돼? 이야, 대박. 똥강아지 어딨어? 야, 너 똥 먹지 마가. 어, 똥 먹으면 안 돼. 사람들이 똥 무슨 개라고 그래. 알았지, 야가.
똥돌이.
이야, 경치 좋다, 오늘.
똥돌이.
야, 비 오고 나니까 더 좋은데, 경치가?
그래요. 뭐, 비용 훨씬 좋아.
이야. 적당히 캐셔. <laughs> 응.
그만해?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어이구, 엉겨붙어가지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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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이고, 어, 하지마, 하지마. 이거 털지 마. 그대로 가져가야지. 그래야 뿌리를 살리지. 고만.
아이고, 야.
여기다 저기 언니, 저, 저기 소리쟁이.
너 혼자 왔다. 얼음 똑같다, 그지?
어, 그러니까.
야.
어, 나 이렇게 깊이 뿌리 박힌지 몰랐네.
아이고야. 어디다 심지?
어, 심을 때가 뭐, 이야, 털지 마. 응. 됐다. 어머나. 엄청나네.
응.
뭐, 삼 분 뜯었는데 이렇게 많이 되네.
응.
이야, 잔뜩 있네. 여기 쫙 깔렸네. <laughs> 모닝 뭐 나물이 좀 노동이 되고 있네.
뭐 있나, 우리. 그러네.
그만, 그만, 그만.
응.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커. 야, 이게 약이 된대. 이거 완전 약이래요.
아, 그래요?
이렇게 눌러줘야지. 아우.